<laughs> 와. 음! 아, 셔! 아, 셔, 친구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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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쁘이와 토이의 뿌이예요. <laughs> 오늘은 맛있는 사탕이 아닌 재미난 사탕, 바로바로 짜잔! ChupaChups 크레이지랩 펀펜이에요. 오늘은 재미난 사탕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너무너무 궁금하다고요? 그럼 바로 지금 출발! 자, 짜자잔! 오늘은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사탕이 들어있고 펜도 있는데요. 어? 여기 안에 무슨 하늘 색깔 종이도 있어요. 야! 야! <laughs> 짜자잔! 어? 뿌이가 좋아하는 딸기맛 사탕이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펜이에요. 눈치챘나요, 친구들? 자, 그럼 사탕은 맛을 아니까 쁘이가 한번 이걸 먹어볼게요. 음? 음, 친구들, 여기 안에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설탕물이 들어있어요. 한번 뿌이가 맛을 봐볼게요. 자, 음, 음. 친구들, 이건 청포도랑 사과랑 섞인 맛 같아요. 음, 새콤달콤해서 맛있는데요? 이거 옆에 있는 것도 이것도 먹어볼게요. 음. 음, 친구들, 이건 이게 좀 진한 것 같아요. 여기서 새콤하면서 여기서 좀 더 단맛이 나네요. 자, 그럼 우리 여기 막대사탕도 있고 <gasps> 새로 나온 미니언즈 막대사탕도 있어요. 우리 여기다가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아, 맞다! 친구들, 여기 이 하늘색 종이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라고 했는데 한번 뿌이가 맛을 볼게요. 아, 여기를 짠! 오! 어, 되게 종이비누 느낌이다. 음, 냄새는 안 나는데 자, 과연 무슨 맛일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응? 친구들 솜사탕 먹는 것 같아요. 음, 종인데 되게 솜사탕 같은 그런 맛인데요? 솜사탕 먹는 느낌이에요. 음, 혀에서 사르르 녹아요. 음, 보이나요, 친구들? 음, 자, 그러면 이것도 여기 밑에다가 새 거를 꺼내서 밑에 대고 우리 사탕 위에다 그림을 한번 그려봐요. 오늘은 초록색에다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짠! 엄청 크죠, 친구들? 원래 사탕보다 오! 두 배나 더 커요, 친구들! 그쵸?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볼게요. 음, 무슨 그림을 그릴까? 음, 친구들 어피치 알아요? 카카오톡에 나오는 어, 어피치 있는데 어피치 한번 그려볼게요. 자, 오, 아, 색깔도 이쁘다. 바다, 바다 색깔인데요? 음, 어피치는 엉덩이에요. 친구들 알고 있죠? 이 펜으로 더 하니까 더 달달하고 맛있겠죠? 와, 망했어요, 친구들. <laughs> 어피치를 그리려고 했는데 이거 얼른 먹고서 쁘이가 다시 그려줄게요. 음! 아, 셔! 아, 셔, 친구들! 지금 쁘이의 마음 상태를 한번 표현해볼게요. 짠! 음, 뭘 그릴지 궁금하죠, 친구들? 자, 자, 짜잔! <laughs> 친구들을 향한 쁘이의 하트 하트! <laughs> 예쁘죠, 친구들? 분홍색에다 하니까 훨씬 색깔이 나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것도 <gasps> 먹어야지. 음! 음! 친구들, 이게 새콤달콤해서 그런지 아무 사탕이나 다 해도 맛있네요. 그냥 먹기 심심하니까 쁘이처럼 이렇게 우주선 모양을 만들듯이 자, 동글동글동글동글. 이야! 쁘이는 신 거를 좋아해가지고 많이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먹기도 하고. 음. 음! 너무 많이 했나봐. 엄청 서요, 친구들. 근데 쁘이 너무 맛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이 미니언즈 대왕 츄파춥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사탕이 엄청 큰데요, 친구들? 이거 쁘이 입에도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안에 얼마나 큰 사탕이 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음, 미니언즈 친구들이 막 있나? 아이고야. 따. 오! 볼이 들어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를. 자, 짜잔! 어? 뭐야? 이 친구들, 이게 조그만한 거랑 같이 있어요. 에이, 사탕이 이만한 줄 알았는데, 그쵸? 에이, 아쉽다. 어? 뭐지? 아, 미니언즈 친구들 소개하는 거네요. 그러면 안에 뭐가 들었나? 짠! 뭐, 이 미니언즈는 마트에 갈 때 변신하는 미니언즈죠? 오, 아줌마 미니언즈인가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아쉽다, 그쵸, 친구들? 쁘이 진짜 사탕 이만한 줄 알았는데. 그치만 친구들, 여기 사탕은 조그만하지만 우리 미니언즈 친구들이 있어서 어, 사탕도 먹고 미니언즈 친구들도 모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쁘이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도 그렇죠? 그럼 우리 여기도 열어봐서 어떤 다른 미니언즈 친구들이 있을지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보면 여는 데가 있어요. 쉽게. 그래서 이쪽으로. 어? 근데 잠깐. 친구들, 보면 이게 츄파춥스 사탕이 노란색하고 파란색이잖아요. 왜 그럴 것 같아요, 친구들? 쁘이 생각에는 아마 미니언즈 친구들 때문에 노란색하고 파란색이 돼 있는 것 같은데요? 그쵸? 자, 그럼 안에 열어볼게요. 자, 짜잔! 또 딸기맛 사탕이 들어있고, 오! 할아버지 미니언즈예요. <laughs> 친구들, 나를 만나러 와줘서 반가워. <laughs> 자, 할아버지와 아줌마야 나는. <laughs> 이렇게 미니언즈 친구들도 모이고 사탕도 먹고 그래서 <laughs> 재미난 시간을 만들어 보아요. <laughs> 우와! 친구들, 오늘 츄파춥스 사탕에다가 그림 그리는 거 재밌었나요? 쁘이는 이 시럽펜으로 새콤달콤하게 맛있는 사탕, 사, 사탕? 사탕과 <laughs> 펜과 같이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즐거웠다면 쁘이와토이 구독도 꾹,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